안녕하세요. 이것은 4인치 전기대패입니다. 전기대패인데 요 스위치가 조금 불량해요. 이게 한쪽에 새카맣게 된 것은 이 접촉 불량이 원인도 되고 전기가 제대로 안 가니까 문제를 많이 일으킬 거예요. 그래서 이 부분을 닦아 보겠습니다. 이 부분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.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전기를 껐다 켰다 하는데 이 부분에 이제 까만 거 있죠. 이 부분이 접촉 불량이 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안 도는 건 아니더라고요. 돌기는 도는데 이 카본이 껴가지고 전기가 좀 덜 통하면서 열받고 뜨거워지고 그러면서 옆에 요 커버가 깨졌어요. 요 옆에 이렇게 커버가 내려가서 탁 붙들어야 되는데 이쪽 옆에가 한쪽이 깨져 날라갔어요. 뜨거우니까 자꾸 열을 받고 푸벅푸벅 하면서 그러니까 이제 고물상에 버린 거야. 그런데 이거는 뭐 2,000원도 안 쳐가지고 주워 왔는데 오다시피 샀는데 이런 문제가 있군요. 써보니까. 그래 잘 되더니 이 버튼이 스위치가 이게 원위치가 작동이 안 돼요. 그래서 WD 뿌리려고 열어보니까 이렇게 안에가 새카맣더라 이거죠. 이런 경우는 이제 다 보통 전동공구 고장은 요런 거나 전기 선의 목이나 요런 부분, 요런 모가지 요런 부분이나, 그래서 고장나지 말아 이렇게 모가지를 좀 찢어놨어요. 이렇게 좀 유연성이 있으라고 많이 찢었어요. 이렇게. 그래서 유연성 있게 해서 요 모가지에 병목이 생겨서 또 끊어지는 걸 방지하고 그러려고 하다 보니까 이게 이렇게 됐어요. 그래서 요때는 이런 사포를 가지고 살살 닦아 가지고 색깔을, 금속의 원 색깔을 딱 내주면은 그러면 돼요. 뭐 사포의 규격은 120번도 좋고 220, 320 다 좋아요. 그냥 저 새카만 것만 닦아내면 돼요. 이렇게 이제 사포를, 초점을 잡아라. <laughs> 초점을 못 잡네. 사포를 이렇게 이제 켜요. 이렇게 잘게 쪼개 가지고 이렇게 납작한 데 넣어 가지고 까딱까딱 하면서 이제 이걸 닦아요. 그러면 아까 새카맸던 것이 이렇게 하얘졌어요. 하얘졌어요. 요때 더 이상 이제 녹나지 말고 그러라고 이제 요때는 항상 이야기하는 요 놈을 살짝 뿌려줍니다. 요렇게 이제 싹 닦았어요. 요렇게 요 납작하게 이렇게 강철을 갈아 가지고, 그래 가지고 거기에 이제 이렇게 사포를 오려 가지고 넣고 깔짝깔짝깔짝 하면서 싹 닦았어요. 그렇게 해서 깨끗하게 닦아 가지고 WD 뿌리고 조립을 하면 됩니다. 이 덮개 부분에 스위치 덮개 부분도 이렇게 까맣던 거를 이렇게 하얗게 닦았습니다.
덮개 위에다가 구리스를 약간 뿌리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구리스가 있어야 되는 이유는 여기 볼이 왔다 갔다 하게 잘하라고 그렇게 하는 것이고, 옆에 날개미 이 붙드는 이 홀더 크리퍼가 부러졌어요. 그걸 또 이제 개선을 해야 되겠죠. 이 부분에 요 놈이 여기 올라가서 이렇게 딱 붙어야 되거든요. 이게 깨져 나갔어요. 그래서 깨져 나가서 그 놈을 요 부분에 깨진 거예요. 요거 여기에 지금 잘 움직이라고 더블디를 뿌렸기 때문에 이 순간 접착 같은 것도 안 되고 본드도 잘 안 될 거로 생각해요. 그래서 최대한 그 기름기를 제거하고 노란 돼지 본드를 이렇게 뿌려 놓고 끈으로 딱딱 묶어 가지고 그 다음에 벌어지지 않게 한 다음에 테이핑하고 조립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틈바구니에다가 이렇게 순간을 약간 넣었는데 기름기가 있어 가지고 좀 잘 안 먹는 것 같습니다. 끈으로 잘 묶어 가지고 테이핑 해 볼게요. 1차로 순간을 넣은 것은 굳었어요. 완전히 굳었어요. 그래서 이제 보강한다고 2차 순간을 넣었어요. 요거 이제 굳고 나면 그 다음에 또 순간은 어디까지나 순간적으로 붙는 거기 때문에 더 이상 벌어지지 않게 하기 위한 또 장치를 뭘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눌렀던 손을 놔도 제자리에 딱 있어요. 지가 누르지 않아도 벌어지진 않는 상태까지는 왔어요. 이제 이것이 단단하게 굳은 다음에 더 튼튼하게 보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다 이제 베이킹 소다 뭐 이렇게 식소다 그런 걸 뿌리면 아주 강하게 붙는데 지금 손을 놓고 왔다 갔다 하기가 그래요. 저기 가면 소다가 있긴 있는데 소다를 딱 뿌리면 더 강해질 수가 있습니다. 정칙은 아니지만 이 스텐 망이 있어요. 스텐망 암이, 스텐망이 그냥 눈에 띄길래 그걸 작게 오려서 이렇게 갖다 대놓고 그 위에다가 이제 이거 요 노란 본드를 칠했어요. 그러면 노란 본드가 서서히 마르면서 딱딱히 굳어버리면 안에 순간 접착이 순간 붙들었던 것은 위치만 고정하고 있을 뿐이고, 실제 힘 받는 것은 요 스텐 망하고 노란 본드가 전체적으로 딱 붙들고 있기 때문에 다시는 떨어질 일이 없을 거로 생각돼서 이제 이렇게 <laughs> 접착을 한번 해봤습니다.
이렇게 이제 보강을 많이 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요 상대방 위에 덮을 덮개인데 뭐 그렇게 덮개 공간이 있기 때문에 문제가 없을 거로 생각됩니다. 동그란 구멍은 이렇게 유지가 되고, 그래서 이렇게 덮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다 용접도 잘 됐어요. 잘 접착도 되고 원위치 다 찾았는데 <laughs> 여기 스프링이 메뚜기 튀어버렸어요. 못 찾아요. 그래서 이렇게 지금 구리선 가지고 반도를 만들었어요. 요 방아쇠 안에 구멍이 있어 가지고 요 방아쇠 안에 구멍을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제 이 링을 하나 만들었어요. 그래서 손가락을 넣어 가지고 리턴하는 스프링을 튀겨 나갔으니까 <laughs> 나 싫다고 도망을 가버렸어요. <laughs> 메뚜기 튀었어요. 그래서 요거를 손가락으로 당겼다가 밀 때 요걸 이렇게 밀어내고 스톱, 가동, 스톱, 가동, 스톱. 그래서 여기 이제 링 역할을 해주는 이런 걸 링을 하나 만들었어요. 뭐 스프링 지가 나 싫다고 튀겨 나갔는데 못 찾아요. 다음에 또 이제 고물상에서 이런 대패 나오면 1, 2천 원 주고 사가지고 이런 부속을 하나 갈면 되고, 우선은 임시로 이렇게 링을 하나 만들었다는 겁니다. <laughs> 아, 참 엉뚱한 일이 또 하나 해결하고 하나 말썽을 부렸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이렇게 손가락을 넣어서 방아쇠를 당기면 가동되고 놓으면은 지가 꺼져야 되는데, 리턴하는 그 스프링이 나 싫다고 집 나가 버렸으니 배고파서 돌아오면 어디 눈에 띄면 이제 다시 넣어 줄 것이고, 안 그러면 이렇게 가야 돼요. 이렇게 당기면 이렇게 했어요. 그리고 요 놈 이게 이 스토퍼가 말을 안 들어요. 그래서 할 수 없어요. 그리고 여기 다른 이런 데서 이제 선풍기 이런 데서 이런 스프링을 만들어서 조작해 넣어 보니까 제게 아니라서 말 안 들어요. 그래서 일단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는 쓸 때는 당겨 쓰고 놓을 때는 이렇게 끄면 되는 거예요. 우선 임시방편으로 이렇게 해서 써봐야 되겠습니다. <laughs> 그래도 <laughs> 일단은 그 접촉불량 나는 부분은 고쳤어요. 고쳤고 단지 리턴 스프링이 탈령하는 바람에 <laughs> 고개 하나가 좀 아쉬움이 남았지만 그런 대로 다 해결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요런 부분이 초점을 안 돼. 요런 부분이 전기선을 지살을 지가 깎아 먹어요. 요 밑으로 들어갔어요. 이렇게 대패 날 속으로 들어가서 요런 부분은 이제 호스 같은 걸 가지고 보강을 해주고 그라 tapping하고 그러면 더 좋아요. 딱 요 자리에요. 요 모가지 요거 떨어지는 거 아니면 요거 지가 지 몸을 가서 요 날이 깎아 먹는 거, <laughs> 여기 또 문제가 되네요. <laughs> 그렇습니다. 이렇게 지가 몸을 깎아 먹은 것은 이렇게 tapping을 일단 먼저 하고요. tapping을 했으면 마지막 마무리할 때 이렇게 반을 접어줘요. 이렇게 모서리를. 그래서 이렇게 감아주면, 그러면 나중에 뗄 때 좋아요. 그냥 무조건 붙이기만 잘 붙일 생각으로 이렇게 탁 해놓지만 언젠간 또 뗄 일이 생겨요. 그래서 이렇게 반을 접어서 이렇게 해놓으면은 나중에 요 찾기도 좋고 잘 떨어져요. 그리고 여기 이제 호스를 갖다가 이제 커버링을 할 건데요. 호스는 요런 호스들 갖다가 하면 되는데, 그 호스를 그냥 끼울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나선을 만들어요. 나선을 쭉 뺑 돌아 나선을 이렇게 잘랐어요. 그래서 한번 끼워 보겠습니다. 이렇게 나선으로 이제 돌돌 이렇게 말았어요. 말고 뭐 자기야 이 자리에 있으라고 위치를 고정하려 이렇게 뭐 tapping 한번 해줘도 되고, 이렇게 하면 이제 일단 보호가 많이 되겠죠. 이 밑으로 들어가서 지가 깎더라도 좀 바로 전기선을 팍 불튀기도록 깎아내지 못하겠죠. 이렇게 이제 끝에만 위치만 이탈하지 말라고 이렇게 대놓고, 여기는 그냥 이렇게 나선으로 그냥 스프링처럼 지가 이렇게 말고 있어요. 이렇게 자유롭게 움직이라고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도 좀 보강 좀 잘 되라고 <laughs> 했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 여러분 건강하시고 내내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부자 되세요. <laughs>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